식초에 이것 한 방울만 섞으면 검버섯 기미 주근깨가 이 주 만에 싹 사라진다. 과연 진짜일까요? 오늘은 의사도 추천하는 색소 침착 완화 방법, 그리고 이 조합의 진짜 과학적 근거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잡티 걱정 오늘로 끝낼 수 있습니다. 거울을 보다 보면 예전에는 없던 점 같은 게 하나둘씩 보이기 시작하죠. 기미, 주근깨, 검버섯. 처음엔 작은 반점 같지만 점점 커지고 짙어지면서 화장으로도 가려지지 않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자외선 차단제도 잘 바르고 피부과도 다녀봤는데 왜 나는 더 심해질까? 사실 기미나 검버섯, 주근깨는 단순히 햇볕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유로 생깁니다. 호르몬 변화, 간 기능 저하, 스트레스, 피부 장벽 손상까지. 그래서 단순히 미백 화장품 하나 바른다고 해결되지 않는 거죠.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피부 재생력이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에 더 신경 써야 합니다. 육십 대 여성 A씨는 볼에 퍼진 검버섯 때문에 항상 마스크를 쓰고 외출을 꺼려 하셨습니다. 피부과 시술을 받고 싶었지만 비용이 부담됐고 부작용도 걱정되셨대요. 그러다 인터넷에서 우연히 이 식초 티트리 오일 조합을 알게 돼 매일 저녁 세안 후 사용했답니다. 정확히 이 주 뒤 딸이 이런 말을 했대요. 엄마 얼굴에 뭐 발랐어? 왜 이렇게 깨끗해졌어? 잡티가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지만 색이 옅어지고 주변 피부톤이 밝아졌다는 걸 본인이 먼저 느끼셨다고 합니다. 포인트는 아주 간단하지만 꾸준히 했다는 거예요. 피부에 생기는 색소 침착의 핵심은 멜라닌입니다. 멜라닌은 원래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지는 색소인데 자외선이나 염증이 반복되면 과도하게 생성되고 그게 기미나 검버섯, 주근깨로 나타나는 거죠. 피부과 전문의들은 이런 색소 침착을 완화하려면 세 가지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첫째, 피부 턴오버 촉진. 둘째, 멜라닌 생성 억제. 셋째, 자극 없이 항산화 효과를 주는 관리. 그런데 이 조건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게 쉽지 않죠. 바로 이때 등장하는 게 식초와 티트리 오일입니다. 식초는 천연 발효 식품입니다. 특히 사과 식초에는 아세트산, 구연산, 그리고 알파하이드록시산이 들어있어 각질 제거와 피부톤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이 AHA 성분은 피부 표면에 쌓인 죽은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해주고 멜라닌이 표피층에 남아있을 때 분해를 촉진합니다. 그리고 티트리 오일. 이건 피부과에서도 여드름 치료에 활용할 만큼 항균, 항염, 항산화 작용이 강합니다. 멜라닌 생성을 자극하는 염증 반응을 진정시켜줘서 기미나 검버섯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이 두 가지를 잘 희석해 사용하면 피부에 자극 없이 색소 침착을 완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용법도 간단합니다. 물 약 백 밀리리터에 사과 식초 작은 술 그리고 티트리 오일 딱 한 방울. 화장솜에 적셔서 잡티 부위에 오 분 정도 올려둡니다. 문지르거나 강하게 닦으면 절대 안 되고요. 두드리듯 가볍게 사용해야 효과적입니다. 단 이 조합은 반드시 올바르게 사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식초는 산성이 강해서 민감성 피부는 자극을 받을 수 있어요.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식초 농도를 절반 이하로 더 희석하거나 먼저 팔 안쪽에 테스트해 보는 게 좋습니다. 티트리 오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극이 강하기 때문에 절대 원액을 직접 바르면 안 되고 반드시 물이나 식초에 한두 방울 정도만 넣어야 해요. 또 한 가지, 이 방법을 사용할 때는 절대 낮에 바르지 마세요. 식초의 산성 성분이 자외선에 반응해 오히려 색소 침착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저녁 세안 후 자외선 노출이 없을 때 사용하고 낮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발라주는 것이 필수입니다. 기미, 주근깨, 검버섯. 나이가 들수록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셨나요? 아닙니다. 관리를 하면 충분히 옅어질 수 있습니다. 피부는 회복력이 있기 때문에 조금만 정성을 들이면 바뀌기 시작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식초 티트리 오일 조합은 누구나 시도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지만 꾸준히 실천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또한 피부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지나친 기대보다는 천천히 관찰하며 사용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이처럼 믿을 수 있는 건강 꿀팁 앞으로도 더 소개해 드릴게요. 잡티 없는 피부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저장도 부탁드립니다.